하장 도착했고요. 지금, 호텔, 여기, 하양 호스텔이라고, 외국인들 많아가지고, 그 여기로 잡았어요. 터미널에서 걸어서 한 10분 거리고, 가격은, 하나로 한 17,000원 정도. 와, 지금 우리, 자기야, 죽겠어? 어, 한 6시간 반 왔는데, 와, 진짜 힘드네요. 뭐, 라이프, 차에서 오바이트 하고. 힘들었지? 어. 아, 밥도 못 먹고, 지금 아직까지. 지금, 지금이 7시 출발해가고 지금 2시네. 이래저래 한 6시간, 7시간 걸렸네. 와. 일단은 좀 체크인 좀 하고 밥 먹으러 가야겠네요. 체크인은 한 30분 있다가 된다고 그래갖고 일단은 지금 밥좀 먹으려고요. 기저길 건너편에 식당. 미국, 미국인들 가는 식당 있다. 거기 가자. 여기 오토바이 렌트 왜 이렇게 비싸냐? 못 자면 딴모는게 아니야. 18만 동 부르냐? 18만 동이면 하루에 만 원인데? 여기 근데 촌인데 왜 이렇게 비싸요, 여기? 촌이랑 비싼가? 일단 오토바이 세세마이는 다른데 한번 물어보자. 너무 비싸다, 야. 우리 어저께 못잡 10만 동 주고 여기 렸는데러잖아 phòng đó. Ừ. Ừ. Ở đây là 1 17.000 원짜리 Có chỗ không ạ? Còn chỗ không? Chỉ mấy người ạ? À? Dạ 2 người 와..이거 어떻게 다 먹냐? 음. 국물 괜찮네 먹어 음. 먹어봐? 국 내일은 잘.. 꽤 멀어 못잠.. 몸무게.. 좀... 모이... 기름에? 괜찮아 có cho nhá, mời hai chị dạ, em cảm ơn Chuyên, lên Sợ không có phòng đấy không? anh cho xong kia không có phòng Chị cũng xa làm nhỏ em mà à giò, ba học rồi Ba có Ở đi Hai Chị, sao nhỉ? 우리 평민이 좀 마. 아니 여행 아 지금이 여행 시즌이라고 홈스테이 동반 쪽에 예약을 해야 되나? 음, 가 내일 아침에 출발할 때 전화해서 예약 예약해야겠다. 야,

아 uh, a n I go, can I go b 아, u <laughs> <Bye, bye, bye. 웃음> 이게, yeah. 이게, 좀 비싸요. 다른데, 리는 겁니다. For day, it g o t m o n d y You read the uh, Yeah, yeah, go. Cool. You you ride, automatic, no problem. You can ride. Ah, yeah, biết rồi. Từ đó đến uh, Đông Văn, có chăm sàng không? Có. Many, many. Don't worry. I have the paper map. Ah, yeah, yeah. yeah. Xe này hả? 자 타이어 공기압 괜찮고 저2일 차, 차2 0 2 4 1 0 일단 보험되는 걸 빌렸고 하루에 30만동, 17,000원 정도 이거 타고 이제 동반으로 갈 거예요 동반 마피랭 그쪽을 와이프가 버스도 있는데, 와이프가 저 산길, 꼬부랑 산길이라 힘들다고 여기 오토바이로 갔으면 좋겠다 하더라고요. 아 근데 이게 키로 수도 한 140km 정도인데, 이게 꼬부랑 길에다가 이게 산길이라, 와 피로도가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걱정이 좀 되네요. 여기가 리뷰가 되게 좋단 말이죠. 호텔이랑 마사랑 뭐 오토바이 레트랑 다 하는데, 괜찮아요 보니까 우리가 지금 여인데 지금 목적지가 저위 쪽에 동반이라고 동반을 지나서 저 마피랭 마피랭 쪽으로 갈 거예요 그러면 그쪽 요, 요 산길을 이렇게 가야 되는데 와 만만치 않네 가는 길에 주유소는 많다고 하네요 야, 여기 돈 많이 벌겠다. 아, 여 호텔. 가격도 써있네. 침대 3개짜리는 45만동. 침대 1개짜리는 25만동. 2개짜리 35만동. 싸네. 어저께 묵었던 데보다 싸네. 이거 그냥, 펑이. 이거 그, 대실. 대실이고. Yeah. And the first map in Hà Giang City Center. And now you will be here with me. Another no. hotel here. Okay. Yeah, yeah. Now everybody, this way. 200 meter Yeah. In the way you go to Ga station, Linh. Okay. You pay full now. Okay. Yeah yeah yeah. Full gasoline uh, one tank có semi automatic. Yeah yeah yeah. You can drive maximum 100 110 km. <laughs> <laughs> Từ đối đến uh, Đồng Văn mất bao lâu? Hà Giang lên Đồng Văn là 154 km. Yeah. 150km. Paulo. p Maybe minimum is 6 hour. From Hà Giang to mình đồng bằng. 자 이제 준비는 다 됐고 이제 여기서 150km 한다에서6 시간 가야 돼요. 와, 부었다. 지금 시간이 10시 반이라 지금 빨리 가야 돼 남이야. 안 그러면 또 어두워져. 어, 출발한다. Let's go.